응.
손 다 했어.
그럼 어디 가?
비행기 타요.
아, 그랬어? <laughs> 도윤이 멋쟁이네.
어. 엄마? 응. 쉬지 마요.
도윤아, 뭐라고?
어, 화장.
화장해야 된다고?
어. 톡. 엄마, 아빠 거도 아빠 거도 내 할아버지 거도 너 거야. 맞아, 내
용.
보여주는? 보여주세요.
한 번에 다 올릴 거야.
이거 좀 보여주세요. 너도 어디까지 가? 어디까지 가? 이거도 이거도
도윤아, 일본 가서 뭐 살 거야?
어, 키티.
키티 몇 개?
어, 하나, 세 개.
세 개?
어. 와, 이거 구구단 같아. 구구단. 삐삐, 이거. 또, 보여.
여기 어디라고?
십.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! 아, 가자, 가자! 보자. 이거 보여줘. 안 넘어.
돈을 넣어야지.
손 줘봐. 아, 아빠한테 줘야 돼.
아, 한 번만 하는 거야?
이거?
어.
나왔다.
뭐지?
까?
어이, 보자. 어이, 보자.
응.
응.
창! 창! 창!
아, 회가 이거 안 보여. 물놀이 하는데.
뭐야?
야, 너무 좋다.
여기 뭐야, 데다.
이걸 먹어.
또 아니,
카멜레는 이거만 먹어도 될 것 같아.
잘한다. 어? 응? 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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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. 아이가 또, 아이가 또.
아이, 너무 아리가또.
아빠 이거 사도 돼요?
응.
사도 된대.
팔어.
그냥 뭐 샀어요? 봐봐.
봐.
잠시만.
잠깐만요. 와. <laughs> 이런 거 뭐야?
오. 해골이 잉 했네.
응.
얘 짤랑이야, 짤랑이. 도윤아.
사랑이었네.
응. 우와.
<laughs> 와! 핑크 같다, 핑크. 핑크, 핑크.
응, 알았어.
손이도 좋아?
응.
손도 좋아? 와, 완전 좋아.
우와, 완전 좋아?
응.
<laughs> 여기 오지 마, 도윤아. 여기 좀 뜨거워.
엄마 좋아해, 나.
아.
엄마 좋아. 아빠.
요거보다 조금.
이게 도윤?
장어, 장어, 엄마, 행복합니다.
에어팟.
행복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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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합니다.